여기 목천 톨게이트요. 여기는 독립기념관. 어디 가냐고요? 가보면 알아요. 저 위에, 저 위에 산 보이세요? 산? 산 정상에? 조그맣게? 거기 가요. 보이시나? 저 위에 산? 흑성산이요. 올라가는 길. 어, 내려와야지. 그 내가 올라가지 이 양반아. 어허 참. 라이트를 끄던가 해야 내가 길이 보이든가 하지. 에? 어이, 내 차는 스틱이라 이거 숨으면 안 돼. <laughs> 참. 에이 참. 어, 이렇게 갓길 있으면 라이트를 꺼줘야지. 야, 여기 힘든 길 왔다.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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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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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이고, 야. <laughs> 야, 길 엄청나게 안 좋다. 아, 길. 아이고, 감사합니다. 옆길로 딱 비춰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차 다 부서지게 돼. 염병하네, 아주 그냥. 전에 여기서 못 올라갔어요. 여기가 거의 팔 분 능선 정도 돼요. 전에 영상 여기서 못 올라갔다고. 여기 가자. 눈 없으니까. <laughs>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 왔습니다. 자, 아싸.
아하, 다 왔다. 아, 알았어. 아이고, 여기도 많이들 계시네. 다 왔어. 에? 다 왔어. 아, 아이고, 막 차에서 열나네, 열나 그냥 막. 이게 열도 나고 이게 스틱이라 이 되게 힘드나 봐요. 차도 힘드네, 나도 힘들고. 야, 끝내준다. 바람 많이 부네 여기는. 야, 요거 나무 두 그루만 자르면은 view는 끝내주겠네.
맨날 신호가
이쪽은 천안의 반대쪽이죠. 목천, 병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쪽이 청주네. 요 바로 밑에가 우리 공장 있어요. 바로 밑에가. <laughs> 아, 좋다. 여긴 케이비에스 중계탑입니다. 저기 저기가 케이비에스 중계탑. 케이비에스인지 충청방송인지 몰라. 아이고, 얘들도 바람 쐬러 왔나배. <laughs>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laughs> 쟤 엄청 신났네 그냥.
여기가 차박지가 아니고요. 차박지는 요 바로 밑에 있어요. 내려갈 때는 또 위험하니까 기아 일 단을 넣어놓고 내려가요. 내리막에서는. 이쪽에서 좌측으로 꺾으면은 또 고바위가 나와요. 아이고, 여기 참 길, 길 별로 안 좋아 아주. 아하하하, 도착. 어라? 어, 여기도 많이 있네. 아, 이쪽에는 안 계시네. 아, 이쪽에는 없다. 어우, 여기 떨어지면 그냥 가요 가. <laughs> 여기. 아, 야, 여기 이놈의 거 끌고 올라왔네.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바닷가보다는 조금 더 추운 것 같은데, 역시 산에 온도가 있어서 더 추운 것 같아. 아, 좋다. 아하, 아, 좋다. 아, 역시 배터리 빵빵합니다. 배터리는. 제 차라서 배터리가 빵빵한 게 아니라 이걸로 계속 테스트하는 거예요. 배터리 바꿔가면서. <laughs> 예, 육백 암페어는 며칠이나 견딜까? 이게 여름에 에어컨 쓰다 보니까 이만큼까지 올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 저 냉장고에 고기 전용 순창 고추장, 초장, 그 다음에 쌈장, 그 다음에 맥주 하나. 예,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냐면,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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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게 있지. <laughs> 요게 있지. 예, 크죠? 커. 짠, 짜잔, 짠, 짠. 오늘 구워 먹을 거 육사시미. 예, 좋다 아주. 냉동 칠, 칠 도요, 십 도요. 칠 도, 마이너스 칠 도 해놨더니 땡땡 얼었네. 영 도만 해놔도 되네. 일 도, 일 도. 자, 오늘은 이걸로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기 사업도리보다는 훨씬 크고 독거리보다는 조금 작아요. 요걸로 가자! 젓가락도 하나 꺼내고, 또 뭐였지? 뭐 어딨어? 티슈? 티슈는 당연히 꺼내놔야 되고, 쓰레기 봉지를 안 가져왔네. 이 <laughs> 요거에다가 버려야겠구만. 아, 여기 있네, 여기. 이, 아유, 쓰레기 봉지를. 그래요, 이렇게 다 챙겨놓고 해야지. 이 물티슈도 있고, 이 닦아야 하니까. 됐어. 이거 뭐가 이렇게 잔뜩 들었어? 어, 없네. 네, 없어. 비밀 창고요, 여기. <laughs> 비밀 창고. 이제 먹어야지. 먹어야지. 차박, 차박 오면 있잖아요. 원래 이런 거 물티슈를 이렇게 닦아서 그냥 쓰는 게. <laughs> 그죠? 그리고 쓰자마자 쓰레기 봉지에 다 넣어야 해요. 나중에 어지러 놓고 튀려면 배부르면 뭐든 다 귀찮아. 바로바로 치워야 돼. 먹으면 바로바로. 아이고.
집게하고 가위를 안 갖고, 가위. 아이고, 이거 안 갖고 와요. 계기 잘려는데, 계기 잘려는데 가위를 안 갖고 왔어. 아, 아, 이런 참. 아하. 야, 그거 참, 그 분명히, 야, 어떻게 가위를 놓고 하지? 조졌네, 조졌어. 그냥, 그냥 먹어야지. 야, 이거 참. 소금 갖고 왔나? 소금부터 찾아보야겠네? 가위는 그렇다 치고, 소금, 소금. 이건 뭐야? 마늘, 쌈장, 된장, 고기 전용, 쌈장, 고추장, 된장. 뭐 된장만 잔뜩 갖고 다녀. 된장밖에 없어. 가위가, 가위. 야, 이거 이걸 어떻게 먹는데, 이걸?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에이, 참. 안 갖고 와서. 아, 이야, 이거 이게 이거 뭐 이게 소주인지 뭔지 다 모르겠네. 와, 이거 씨, 어떻게 따는 겨? 어, 어딜 따라하는 게 없어. 아이, 참. 어허. 아유, 씨. 아이, 속 터지네, 이거. 아, 이거 따질 못하네. <laughs> 땄어, 땄어. 아이, 먹어야지. 아.
에? 아이씨. 아, 정말 짜증나네. 병딱강이 아니고 쿨쿨하게로 돼 있어. 이거 다른 것도 없는데 나 환장하네. 이거 뭐, 어떻게 먹어 이걸. 아, 병딱강으로 된 걸 갖다 줘야지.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이걸. 참 환장하네. 아이고 씨. 에이. 에이. 아, 또 성질나네 이거. 아니, 이렇게 생겨먹은 걸 갖다 주면 어찌기요. 이걸 따는 연장을 줘야지. 아, 이걸 이걸 여기서 언제 주는다 이거를. 이걸 병딱강으로 된 걸 갖다 줘야지. 딱강 어떻게 해서 먹지. 이거 어디 뭐 후벼 팔 수도 없고. 에이, 짜증나 정말. 에이, 짜증나. 연장이 없어. 딸라고 그래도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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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이거를 내가 또 차에 연장을 싣고 다녀요. 또 이걸로 한번 해보고 <laughs> 해보고 안 되면 안 되면 가는 걸로. 몇 개 박아야겠는데? 이거를 머리 써. 머리를 써. 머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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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고. 머리 머리도 또 뭐야.
이거. 어! <laughs> 이거 많이 땄어, 땄어. <laughs> 이거 봤어? <laughs> 이야. 아, 이거 참. 이야, 이게, 이게 또 따니까 또 이거 기분이 또 틀려지네, 이거. 아유, 아유, 어르신들, 형님들, 자, 사발로 한 사발만 하요. <laughs> 아, 이야. 역시 사람은 이 머리를 써야 돼. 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여기, 아, 이거 뭐하시, 이거? <laughs> 아, 이거 필수건형, 이렇게 가지고. 이야, 이거. 머리를 써야 돼, 이거. 자. 아, 아. 아유, 고기도 안 익었네. 아유. 이야. 사람은 말이야, 머리를 써야 돼, 머리를. 저 먼저 한 잔 먹겠습니다, 형님들. 자, 어르신들부터 한 잔 쭉 해야 하는데, 예, 싸가지 없어도 제가 먼저 한 잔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우. 어. 이게 뭐 와인 같아. 이게 와인 같아. 어이, 에라이, 육사시미도 다 얼었네. 자, 형님들, 이거 먹고 싶죠? <laughs> 육사시미요, 육사시미. 음. 아, 브라보. 역시. 아, 이거 한 잔 더.
야, 끝내줘. 이유가 없어. 이거 가위가 있어야 잘라 먹지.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칼. <laughs> 칼, 칼. 왜, 뭐야? 칼. 아, 뜨거라. 어, 뜨거워. 야, 역시 쓸모가 있어. 이게, 이거 연장을, 이런 거, 이런 거 연장이나 이런 걸 왜 갖고 다니냐면요. 차박지 갔는데 고객들 만날 수 있어. 우리 차 사가신 분들 만나면 뭐 하나 좀 해달라고 그러거든요. 꼭 해달라고 그러. 그냥 오는 적이 없어. 그러면 그런 거 저런 거 좀 해주다 보면 내 거 막 다 뜯어갖고 해주는 적도 있어요. 그것도 재미지. 예. 원래 그런 재미로 사는겨. <laughs> 형님들, 저 한 잔 먹고 잘게요. 일찍 좀 들어들 가시고 주무십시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